안녕하세요. 이름 먼저 소개해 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음, 저는 일 학년 이혜령이에요.
뭐라고요?
이혜령이라고요.
몇 살?
일곱 살이에요.
아, 춤을 잘 추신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잘 추시죠?
한번 보여줄까요?
네.
네, Let's go!
노래 큐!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랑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자, 아주 잘하셨는데요. 저기 잠깐만요. 아주 잘하셨어요.
부끄러워서 못했네.
아주 잘하셨는데요. 이번, 이번 참가는 뭐 할 거냐면요. 어, 노래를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앞에 서주세요.
춤이 힘들어.
조금만 옆으로요.
아우, 진짜.
네, 거기. 자, 노래 시작!
쭉. 무식하는
네. <laughs> 노래는 잘 못하시고 춤을 잘 추시는 것 같은데.
못하겠어.
네, 포기인가요?
연습해볼게요.
네, 이번 참가자는 탈락입니다. 나가 주십시오. 삥. 아, 이번 참가자는 아주 노래하고 춤을 동시에 잘한다고 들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이름이 무엇이죠?
해브레스.
아, 영국에서 왔군요. 오, 그럼 영어도 잘하시겠네.
아, 영화 노래는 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자, 노래가 시작됩니다.
키레스!
노래, 아, 춤 먼저 잘까요?
뭐야?
춤 먼저 춰주세요. 준비, 시작.
난 못해.
반짝 작은 별 아름다운
네, 아주 잘하시는데. 제가 스카우트 해도 될까요?
스카우트?
네.
뭔데요, 그게?
아까 전분하고는 아주 다른 분이시니까, 아, 제가 스카우트 해도 될 것 같은데, 되나요?
어, 네. 괜찮죠.
아, 그럼 다음 분 모실게요. 옆으로 가주세요.
자, 누구시죠?
저는 브레나이스예요.
불알, <laughs> 불아레이스?
네.
아, 이번 분은 살짝 일반인 같은데 제가 기대해봐도 될까요? 자, 그럼 노래가 시작됩니다. 시작! 오, 일반인이 이렇게 잘할 줄 몰랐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춤을 잘하시게 된 거죠?
아이, 몰라요, 저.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럼 노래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뮤직 큐! 네, 노래가 좀 작네요.
음, 죄송합니다.
일단은 네, 아주 잘하시는 것 같으니까 좀 옆으로 가주세요.
네.
네, 제가 스카우트 하겠습니다.
아이고!
응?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사탕 물고 계세요.
<laughs>
네, 이번엔 살짝 박력 있는 춤을 보여주실 것 같은데 살짝 멋진 춤을 보여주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사탕을 물고 계시기 때문에 자, 춤, 뮤직 큐!
내 얼굴 예쁘기도 하구나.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오이 같은.
네. 아, 근데 살짝 아쉽네요. 저번 분이랑 춤이 조금 비슷하거든요.
왜요?
그래서 탈락입니다.
아,
저 사탕은 주워가시기 바랍니다.
어디 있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쪽으로 가세요. 잘 보셨, 잘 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마스크를 썼죠? 왜냐면 말해줘야죠.
음, 없어요?
아니요. 제가 왜 코로나가 걸려요.
아닌 것 같은데. 큐!
춤춰보세요. 준비 시작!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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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
너무 잘 쳤습니다. 어, 그만 추셔도 되는데. 어, 불 엄청 잘 치시네. 이분은 특별히 노래를 안 한다고 하네요. 네, 스카우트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세요.
왜요? 저 노래 잘해요.
아이, 아, 노래 잘 못한다고 하네요. 자, 이번 오디션은 끝났습니다. 다음 오디션을 기대해주세요. 두둔.